그러면 우리 궁금해하실 테니까 원어민의 음성을 한번 들어볼게요. 원어민의 음성을 들어보겠습니다.
In recent news, the City Council of Esco has decided to create a new carpool lane along Interstate Highway 15. The new lane will stretch from the on-ramp of Highway 78 all the way to the exit of Center City Boulevard. This project will clear up some of the rush hour traffic and shorten travel times. Construction will begin next month and is expected to last until the end of June.
Is expected 할 때 살짝 틀렸는데 원어민이 그래도 3점 줘도 되겠죠, 여러분. 자, 그러면 위에서 세 번째 줄 보시면 우리 어떻게 읽으면 좋을까요? 여기서 볼까요, 여러분? From 뭐라고 읽을까요? The 같이 읽어볼게요. From the on-ramp of Highway 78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On-ramp of Highway 78 잘하셨어요. 그 다음에 to the로 읽어볼게요. 시작. To the exit of Center City Boulevard. 잘하셨습니다. 자, 맨 밑으로 가서 읽어볼게요. 시작. Until the end of June. 그렇죠. 그러면 rush hour traffic 올리고 shorten travel times. 근데 이거는 여러분이 이미 알고 있는 걸 거예요. 그 Dunkin' Donut 특정 브랜드를 얘기해도 되겠죠, 여러분? 자, 여러분이 알고 있으시는 거 coffee and donut이니까 A and B는 올리고 내리고. 그래서 자, rush hour traffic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Rush hour traffic and shorten travel times. 이렇게 해주시면 된다는 얘기인 거예요. 아시겠죠? 토스에서 그냥 뻔하게 맨날 있는 A and B 올리고 내려라. 자, 세 가지를 나열하면 A, B and C. 근데 이거는 우리가 항상 책을 사서 구매해서 공부를 하면 자, A 올려 화살표 짝대기 이렇게 B 올려 B 내려 C 내려 되어 있는데 무조건 올리고 올리고 내리고만 이라고 보시면 도리어 때로는 인토네이션이 실상에서 어색할 수 있어요. 뭐 What's your favorite fruit? 물어봐요. 네가 제일 좋아하는 fruit이 뭐냐? 그러면 진짜 사과랑 수박이랑 복숭아야. 예를 들어 apple, watermelon, and peach. 안 하셔도 water, watermelon, peach 하셔도 되는 것처럼 사과랑 배랑이 아니라 배랑도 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무조건 내가 책을 사서 이렇게 아, 화살표는 이렇게 생겼으니까 외워야지 하는 순간 얘도 뭐 하는 거니까 수학 공식처럼 외우시는 거기 때문에 했는데 도리어 실제 원어민 만나서 얘기를 하려면 어색할 수 있어요. 그렇지 않을까요? 그래서 중요한 부분이 여러분들이 얘를 무조건 아, A는 올리고 B는 내려야지 이라고 생각하시면 도리어 실생활 대화할 때 어색할 수 있으니 그런 흐름으로 얘기하는 거구나 라는 부분은 모국어로 생각해 보시면 비슷해요. 있잖아, 내가 얘랑 얘랑 이렇게 했어라는 올리고 내리고라는 인토네이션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